이번에는 날짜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라클은 세기, 연, 월, 일, 시간, 분, 초 어, 이런 것들의 내부 숫자 형식으로 날짜를 저장해요. 디폴트 날짜 형식은 날짜 두 자리, 그 다음에 월은 영문으로 세 자리, 연도 두 자리인데 시스템에 따라 다를 수도 있죠. 우리 같은 경우에는 SQL Developer를 사용하는데 SQL Developer는 연 두 자리, 월 두 자리, 그 다음에 일 두 자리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날짜 함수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sysdate와 그 다음에 systimestamp예요. sysdate는 현재의 날짜를 반환하고요. systimestamp는 현재의 날짜와 시간을 반환해 줍니다. 이런 sysdate와 systimestamp를 사용하기 위해서 dual 테이블이 사용될 수도 있어요. Dual 테이블은 앞에서도 한번 설명했는데요. 더미 테이블이죠. 우리가 일반적인 함수의 어떤 결과값을 단순히 보기만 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테이블입니다. 날짜 함수들에 대해서 직접 코딩을 해보면서 확인해 보죠. SQL Developer를 실행시켰습니다. Select sysdate from dual 이렇게 하면은 현재 날짜가 반환이 되죠. 오늘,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 일. 자, 그 다음에 select sys time stamp. 이 sys timestamp는요, 어, 날짜뿐만 아니라 시간까지 출력해줘요. 그리고 현재 이 지역이 표준 시간대로부터 얼마만큼 차이가 있는지도 보여줍니다. 날짜를 가지고 연산을 할 수가 있어요. 날짜에 숫자를 더하거나 빼서 날짜 값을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날짜 사이에 며칠이나 있는지 알기 위해서 두 개의 날짜를 가지고 뺄셈 연산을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시간을 이십사로 나누어 날짜에 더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일을 더하면은 하루가 더해지는데 일 나누기 이십사 하면은 한 시간이 더해지겠죠. 이렇게 시간을 날짜에도 더할 수도 있어요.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First name 출력하고요. 어, 여기는 제가 뭐라고 코딩 할 거냐면요. sysdate, 오늘 날짜죠. sysdate에서 뭘 빼냐면은 hire date를 뺍니다. 입사일을 빼는 거예요. 그걸 뭐로 나누냐면요, 칠로 나눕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입사한 지 몇 주나 되는지를 확인해 보겠어요 라고 하는 거죠. 모두 다 출력하는 건 좀 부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here절로 department 아이디는 육십, 육십 번 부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육십 번 부서에 속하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근무한 주를 출력하는 거죠. 날짜와 관련된 함수들도 많이 있습니다. Months between, add months, next day, last day, round, trunc 이런 게 있죠. 함수들 중에서 months between은 두 날짜 사이에 월의 수를 반환하는데요. 어, 이 함수는 숫자를 반환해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날짜를 반환합니다. 월을 더한다든가 아니면은 지정된 날짜 다음 요일에 대한 날짜를 나타낸다든가 아니면은 월의 마지막 날, 음, 날짜를 반올림하거나 날짜를 절삭한다고 했죠. round나 trunc는 숫자 타입에도 사용되지만 날짜 타입에도 사용될 수 있다고 했어요. 위에도 표기가 되어 있죠. Months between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Date 타입의 값을 반환합니다. 하나씩 볼까요? 이 코드는 좀 길어 보이죠? First name 출력하고 sysdate와 hire date, 즉 sysdate는 현재 날짜, 그 다음 hire date는 입사일 출력하죠. 그리고 months between은 뭐라고 했어요? 두 날짜 사이에 월을 출력한다고 했죠. 저는 sysdate 오늘과 입사일 사이에 몇 달이나 근무했는지 알고 싶어요. 자, 열별칭 work month로 해놓고 employees 테이블에서 봅니다. 근데 누구? First name은 다이아나. 다이아나가 지금까지 몇 달이나 근무했는지 알고 싶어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백오십칠 개월 근무했네요. 그 다음 보죠. 이번 add months. Add months는 뭐 하는 거예요? 월수를 더해주는 거죠. 요 앞에서 실행했었던 코드에 하나를 주석 처리하고 여기다가 계속 작성해 보죠. Add months Hire date 백. 이렇게 하면요, 입사 후 백 개월째 되는 날짜가 언제예요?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입사 후 백 개월째 되는 날짜는 이천십오 년. 만약에 이백 개월째 되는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Add months. 그 다음에 next day. Next day는요, 지정된 다음 명시된 요일의 날짜를 찾는 거죠. Next day라고 해서 그 다음 날을 찾는 게 아니고 그 다음 요일을 찾는 거예요. 자, 오늘 날짜 출력하고 오늘 날짜에서 다음, 오늘이 화요일이니까요, 월요일은 며칠인가요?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월요일은 삼월 삼십 일. Last day는 월의 마지막 날짜를 찾는 거죠. 삼월은 삼십일 일까지 있죠. 이렇게 어렵지 않죠? 날짜와 관련된 함수들입니다. Round나 trunc는 숫자 타입에 대해서 연산도 하지만요, 날짜 타입에 대해서도 연산한다고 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시간이 오전 열두 시 삼 분이에요. 날짜가 넘어갔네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십삼 일이었는데 이십사 일로 넘어갔습니다. 이 경우에는 라운드 해서 큰 차이가 없죠. 근데 라운드 함수는 그리고 trunc 함수는 인수를 두 개 넣을 수 있다고 했죠. 만약에 여기다가 라운드에다가 뭐를 넣을 수 있을까요? 숫자를 가지고 반올림 할 때 자릿수를 지정할 때는 영, 일 또는 마이너스 일 등을 넣었는데요. 날짜를 반올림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Month 라고 하면 월 단위 반올림이 되죠. 삼월에서 지금 이십사 일이니까 사월 일 일이 되는 거죠. Trunc도 나는 월 단위에서 절삭해 주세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네. 그 내용 그 다음 슬라이드에 나와 있습니다. 날짜를 가지고 월 또는 연도 단위로 절삭 또는 반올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참고로 날짜를 그 지정을 할 때는 toDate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날짜 객체로 만드는데 어 여기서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육 일을 가지고 날짜로 바꿔서 날짜를 월로 반올림 해주세요 라는 건데요. 왜 이렇게 했냐면요. 그냥 라운드 십칠 슬래시 공삼 슬래시 십육 콤마 month dual 이렇게 실행시키잖아요. 그러면은 에러 발생해요. 라운드는 이거는 날짜로 인식 못하고 문자로 인식하거든요. 그래서 숫자가 아니니까 에러 나죠. 이 경우에는 toDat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뒤에서 배우게 될 변환 함수예요. 문자를 날짜로 바꿔주는 함수거든요. 물론 그냥은 아니고 날짜 형식이 맞춰서 입력한 문자만 날짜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해야 정상적으로 예, 라운드 함수가 사용이 되는 거죠. trunc 함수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참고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짜 함수는 몇 개 되지 않죠? 어, 날짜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변환 함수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